네, 종목 집중 분석, 오늘은 오텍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석한 사람은 화면에 나와 있는 네, 이런 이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음, 계속 말씀드리지만 네, 이 책을 쓴 저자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출간을 했네요. 네, 현재는 국립중앙도서관에 소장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절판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 제가 종가공략주 포트 운영 공개 채팅방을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 주소가 나와 있는데 일로 들어오시면 네, 제가 어떻게 포트를 운영하고 종가의 매수를 편입을 해서 안정적으로 네, 수익을 내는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셔서 참관하시면서 본인 투자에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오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마트폰에서 레드시그널, 유튜브 레드시그널을 검색하시면 여기 정보란에 네, 주식고수 단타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네, 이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죠. 네, 그리고 피씨에서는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여기 주식고수 단타방이라는 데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보통 음, 종가 무렵에 제가 포트폴리오 편입을 하고, 물론 장중에 어, 수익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네, 제가 편안하게 익절하시라고 멘트를 드립니다. 뭐 목표가는 따로 설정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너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알아서 파시라고 제가 어, 설정을 오 퍼센트 이상으로 해드린다는 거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 분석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네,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대체적으로 좀 긴, 음, 내용일 수 있는데 제가 빠르게 네, 여러분들께 요약해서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뭐, 왜 중요한지. 자, 오텍이라는 기업입니다. 네, 특수차량 전문 제조 기업이죠. 음, 첨단 한국형 구급차, 음압구급차, 이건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그다음 복지차량, 뭐 이런 전문 특수차량을 생산하는 업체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오텍 구, 그룹이죠. 오텍 그룹 내에 여러 가지 계열사가 있습니다. 자, 캐리어 에어컨이 있고, 네, 캐리어 냉장이 있습니다. 네, 쇼케이스를 생산하는 냉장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그림을 볼까요? 네, 오텍이죠. 네, 특장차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예, 소방 구급차가 있네요. 네, 캐리어 에어컨이 있고요. 네, 에어컨. 네, 캐리어 냉장. 캐리어 냉장에는 상업, 상업용 냉동 냉장 설비. 여러분들 다 아시겠습니다만 이 편의점수, 편의점에 들어가는 그런 냉장도 오텍이 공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텍 오티스, 음, 주차관리 시스템을 어, 운영하는 그런 회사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텍을 왜 집중 분석하느냐? 최근에 주가가 신고가를 돌파했죠. 여름도 다, 다, 여름도 다 지나가는데, 네, 만 칠천백 원까지 어, 최근에 고점을 찍어서 연중, 어, 신고점을, 역사상 최고점을 찍었다. 어떤 의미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는지. 네, 코로나 수혜주로 부각되는 게 바로 음압구급차입니다. 음압구급차. 네, 어렵죠? 네, 음압구급차는 음압, 쉽게 얘기할게요. 설명드릴게요. 음압이 높은 쪽으로 바이러스가 모이게 하는 그런, 음, 구급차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음, 병원에 가면, 병원에 가면 그 환자들의 그 병실이 있고 화장실이 있으면 화장실 쪽에 음압을 높게 해서 그쪽에 이제 그런 바이러스를 네, 빼내는 그런 장치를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이용한 차가 음압 구급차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일반 응급 환자를 이송하고 코로나 같은 감염성 질환 환자 발생 시에 음압 장치를 가동해서 환자를 완전 격리 상태로 의료기관에 후송하는 그런 기능을 수행하는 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이 내용들은 뭐, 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진국 문의가 폭주한다. 무슨 얘기냐면 이런 그 압력 차이가 유럽 제품보다는 그 오텍에서 생산하는 이 음압 구급차가 더 엄격한 수준이기 때문에 선진국에서 문의가 폭주, 폭주되고 있다. 특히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진, 확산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측면에서 음압 구급차가, 어, 오텍의 구급차를 상당히 선호하고 문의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천십사 년도에 이 개발을 들어가서 이천십육 년도에 국내 최초로 개발하고 상용에, 상용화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이천십육 년도에 전국 권역별 의료, 응급의료기관에 삼십 대를 공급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각 소방서 네 대 공급하고 있고, 어, 보건복지부 계약 수량 백사십육 대 중에서 오십여 대만 전국 보건소에 납품해서 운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지금 국내에서만 이백여 대 이상 물량이 계약되고 있어서 올해 삼 분기까지도 주문이 폭주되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따라서 해외 수출은 뭐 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국내 주문부터 납품할 완료한, 납품을 완료한 이후에 해외 수출을 진행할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오텍의 매출로 연장이, 연기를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자, 그리고 핵심 체크 사항이 있습니다. 이 정부의 그린뉴딜 정책 수혜. 또 이건 무슨 얘기냐? 네, 알아야 되겠죠. 정부가 에너지 효율화 정책 예산을 증가했습니다. 어, 열한 개 가전 품목 중에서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제품이 구매 시에 구매 비용의 십 퍼센트를 환급해주는, 네, 그런, 음, 예산을 편성을 했는데 이 중에서 어, 오텍에 해당되는 이 에어컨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인기 순위 일, 사, 육, 구 위가 캐리어 제품이기 때문에 이 십 위권 내에 이 오텍 제품이 많아서 이 관련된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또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자택 치료 시간이 증가하면서 에어컨 판매도 증가가 됐다고 얘기합니다. 특히 이제, 어, 이동식 창문형 에어컨이 확장되면서 뭐 일 인, 이 인들 이렇게 소수의 가구들이 사는, 음, 가족들이 많기 때문에 그 스탠드형 에어컨에서 제품 라인업도 이동식과 창문형 에어컨으로 확장되면서 가정용 에어컨 판매가 증가했다는 부분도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전체적인 사업부 오텍과 오텍 캐리어, 냉장, 캐리어 냉장까지 사업부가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겁니다. 미래 성장성 BIS, Building Intelligent Solution을 얘기하는데, 오텍의 미래 사업으로 음, 오텍의 그룹 회장이 천명한 바 있습니다. 어, 오텍의 강점이 뭐겠습니까? 냉방, 난방, 오텍, 오티스를 포함한 주차 관리 시스템, 엘리베이터, 이런 오텍 그룹이 쌓아온 기술 노하우에서 사물인터넷, 인공지능을 접목해서 빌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종합 솔루션 기업이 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최근에 오텍 캐리어가 서울 콘래드 호텔과 아이에프씨몰에 솔루션을 공급한 뒤에 극찬을 받았습니다. 사진 볼까요? 네, 통합 건물관리 시스템, 네, 비아이 시스템을 적용받으면서 극찬을 받아서 이 최근 그 오텍의 이 계절성, 여름 수혜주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이제는 불식시켜도 된다라고 좀 판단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텍의 성장을 볼까요? 매출이 이천십 년도 삼천팔백구십이억에서 지난해 일조를 돌파했습니다. 일조를 돌파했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래서 최근 신고가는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있다는 얘기죠. 자, 실적 보겠습니다. 실적은 네, 올해 일조를 네, 돌파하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지속적으로 매출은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네, 순이익도 역시 영업이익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올해 예상 이피에스가 천사백십구 원, 내년도에 천육백육십칠 원, 네, 이천이십이 년도에 천구백칠십사 원까지 올라가는, 네, 알오이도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런데 주가는 네, 오늘 팔월 이십오일 종가 기준 만 오천칠백오십 원입니다. 네, 올해 실적 기준 네, 피이알 십일 배, 내년도 실적 기준 피이알 십 배가 안 되는 저평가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고, 글로벌 기업 대비해서 글로벌 기업 평균 피이알이 이십사 배입니다. 그러면 현 주가가 신고점을 기록했습니다만 새로운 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마련해놨다라고 좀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오텍캐리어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오텍 캐리어가 아니고 오텍입니다.
네, 오텍의 차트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대량 매수가 유입되면서 좀 바닥에서, 바닥은 아니죠. 어, 횡보하는 국면에서 다시 한번 리바운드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오늘 조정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막판에 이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따라서 하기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상승 일수가 지금 오 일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운데, 이 종목은 음, 부담스럽다면 살 기회를 줄지 모르겠습니다만 조정 시에 여러분들 매수 포인트를 잡는 게 필요하다라고 좀 판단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의 valuation은 최소한 이만 원대 이상은 가야 되겠죠. 최소한입니다. 최소한. 그러면 신고점 이상은 네, 더 돌파할 수 있다라고 좀 판단하시고 새로운 시세의 분출을 네, 기대해도 되겠다라고 좀 판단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약해 볼까요? 네, 오텍 코로나십구 재확산, 음압구급차 매출 증대의 수혜, 또 모든 사업부의 성장성, 여름 수혜주라는 어떤 편견에서 탈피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글로벌 업종 대비 저평가 메리트가 부각되고 있다. 이 부분도 역시 참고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해도 십 분이 됐네요. 여러분들 어, 도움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제가 운영하는 내 포트폴리오 방도 어, 찾아오셔서 음, 어떻게 운영하는지, 정말 잘하는지 네, 여러분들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